우리는 어떤 그 정치적 억압으로부터 뭐 병이나 또 가난으로부터 우리 자유로워지기를 원하고요. 또 어떤 사회적, 자연적 법칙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지기를 원하죠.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에게 말하는 자유가 많이 있어서 그 소리를 따라 이렇게 가는데요. 이 세상에 말하는 자유는 어, 꼭 소금물과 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이 마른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에게 말하는 자유, 그 소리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은 거기에는 오히려 더 종속됨이 있고 속박되고 억압이 있고 그 안에는 이제 불안이 있고 고독이 있고 실망이 있고 우울증이 있고 여러 중독에 종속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무엇이 정말 진정한 자유일까? 오늘 우리 요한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 인류 역사에 전무후무한 엄청난 선포를 하셨죠. 어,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누구도 구현하고 실현할 수 없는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그럼 도대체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가 무엇일까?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이제 그 팔 장 삼십일 절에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죠. 거기에 삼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요. 그죠? 믿는데 그들에게 참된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자유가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근데 우리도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정말 우리 삶 속에 참된 자유가 있을까요? 그죠? 자, 그러면 왜 유대인들은 믿었지만 자유가 없었을까? 그들은요, 자기들이 원하는 예수님만 믿었어요. <laughs> 그죠? 자기들이. 그 요한복음을 자세히 이렇게 읽어보면 육 장 전까지 유대인들이 엄청나게 예수님을 많이 믿고 따라다닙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엄청난 기적들을 행하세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뭐 빵도 얻어먹고 뭐 또 병도 고침받고 막 신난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육 장 육십육 절부터 반전이 일어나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 보면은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가고, 그러니까 잘 따라가다가 이제 등을 돌리는 겁니다. 반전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요한복음 일 장부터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자니라. 그리고 곧 인자 외에는 하늘 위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기가 막히죠. 들어보니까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 물은 네가 마셔도 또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 장 이십사 절에 가면 나를 믿는 자는 정령코 죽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또 육 장 삼십오 절에 가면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또 우리가 계속 팔 장에 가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했던 아브라함을 언급하시면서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였다. 본인이 하나님이시라고 밝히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유대인들이요 막 따라다니다가 그 형제들까지 쟤 미쳤어. 그 말도 안 해. 말도 안 돼. 이거는 정말 신에 대한 모욕죄야. 야단이 난 거예요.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믿는 사람들이하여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빵, 병 고쳐주는 그런 거 말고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말에 거하면, 그죠? 그러면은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들을 자유케 하는 것은 그들이 원하는, 그들이 믿는 그 무엇이 아니었고 주님의 말씀이셨고 예수님은 그 말씀이 곧 자신임을 이야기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에서는요, 진리를 우리가 뭐 추구하고 또 어떤 개념적으로 사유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진리는 곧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분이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뭔가를 도를 닦고 묵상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추구한다고 절대 진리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진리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들 영접하시고 참된 자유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이 세상의 억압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주님, 이곳에 오셔서 진리 되신 주님의 능력으로 저희를 또 그 은혜로 자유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를 믿었으나 이렇게 자유함이 없는 사람, 진리를 알았으나 떠나간 사람이 꽤 많잖아요. 이한영 목사님께서 기적이 아니라 말씀에 거해라, 그래야 자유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말씀에 거한다는 거 이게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건지, 그리고 복음이 주는 자유가 세상이 주는 자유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걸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성경에 보면은 이제 말씀이 세상을 먼저 창조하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사실은 어, 세상이 언어를 창조한 게 아니라 언어가 음. 세상을 창조해 가죠.
그리고 우리는 그 언어에 속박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요새 그, 어, 과학의 언어, 이성의 언어, 자본주의의 언어의 세계에서 살아가고 그 언어에 속박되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오늘 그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말씀이 모든 것을 선행하니까, 그죠? 말씀이 현실을 만들어가니까, 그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자유케 할 수 있는가? 한번 성경 말씀에 베팅해보라 고민하고 싶어요.
음.
한번 테스트 해보라는 거죠. 음. 말씀에 한번 그냥 이 세상의 언어에만 속박돼서 계속 따라가지 말고 한번 나의 모든 생각과 이성과 경험과 자아까지를 좀 내려놓고 나에게 너무나도 생소한, 익숙하지 아니한 하나님의 말씀에 한번 베팅해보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의 말씀은 굉장히 이렇게 제가 볼 때는 너무 쉬워요. 쉬운 말로 말씀하세요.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분명히 생소해요. 예수님의 말씀은.
음.
또 어렵지는 않은데 내가 싫어하는 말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죠? 뭐 좁은 길로 가라, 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원수를 사랑하라, 내 옷을 벗어라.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은 어, 어렵지가 않은데 또 어느 때 이해가 안 돼요. 그죠? 내가 곧 어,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laughs> 그죠?
음, 음.
내가 주는 물을 마, 너희가 마시면 영원히 뭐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생소한 복음의 말씀을 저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으로 한번 받아들이고 내가 알고 있는 좀 이 언어의 세계를 좀 밑에다 내려놓고 세상이 주는 어떤 환원적인 그 자유보다 훨씬 큰 영원한 우리의 영적 자유를 주시는 그 하나님 말씀에 한번 베팅해봐라.
음.
사실 우리는 어, 자율적 존재가 아니고 관계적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에 종속 안 되면 저것에 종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자유를 세상의 종속으로, 종속으로부터, 세상의 언어의 종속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종속되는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음. 아멘.
물고기가 물에서 나오면 못 사는 것처럼 우리가 뭔가 지금 잘못 종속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주님의 말씀에 종속될 때 우리는 참된 자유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